오늘 이 본문 말씀에는 이 바울 사도가 빌립보라고 하는 그 성에 들어가서 예, 복음 전하러 들어갔는데 거기서 일어난 두 가지 사건을 대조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뭐냐니까 그 성에 들어가니까 귀신 들려 있는 여자가 있는데 이 귀신의 점기를, 예, 귀신으로의 그 어떤 신기를 가지고 어, 점을 하기 때문에 점괘가 잘 맞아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사람 너무 보니까 불쌍한 거예요. 그 귀신 들린 것만 해도 불쌍한데 그 주변에 그 귀신 들린 여자의 등에 업혀가지고 그 뜯어먹고 사는 그런 아주 못된 파렴치한 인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 귀신 들린 사람의 그 점하는 그 여인의 주인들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그 여인을 바울이 볼 때 너무 불쌍해서 귀신을 내쫓아줬습니다. 그 귀신 내쫓아낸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보면은 바울이 이 빌립보라고 하는 성에 들어갔어요. 이 성에 들어갔을 때 바울이 어 이제 전도하기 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루디아라고 하는 어떤 여자를 만납니다. 혼자 사는 여자를 만나서 후한 대접을 받습니다. 아, 정말 우리 집에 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좀 가르쳐 달라고, 나도 세례를 받고 싶다고. 이렇게 빌립보 한 성에서 두 가지 사건, 하나는 정말 전도자로서의 대접을 받고 환대를 받고, 한, 한쪽에서는 귀신 내어 쫓아줬다가 어, 잘한 일인데 박수 받을 일이어야 되는데 그 귀신의 주인들이 바울을 고소해서 감옥에 쳐넣어버렸습니다. 이 대조적인 사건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교회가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전하는 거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어떻게 돼요? 예수 안 믿던 사람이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잖아요. 예수 안 믿던 사람이 예수 믿으면 지옥 갈 사람이 천국 가잖아요. 그 이 복음 전하는, 전도하는 일 얼마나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이 좋은 일 하는데 박수 쳐주는 사람보다는 예, 때로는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고 오히려 전도하는데 장애물이 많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복음 전도는 결코 순탄하지만 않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도 영혼을 살리고 정말 에, 정말 죄에 결박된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이 복음 전하는 일은 힘들어도 중단할 수 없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해야 될 교회의 사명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능력을 오늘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마치 귀신 들려 점하는 여인들 같이 정말 결박되고 포로되어 자유롭지 못한 그들에게 오늘 이 예수의 복음을 전해서 그들의 결박을 풀어주고 자유케 해줄 사람이 누구냐? 그리스도인이라 그 말입니다. 돈 많은 사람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 법조인들이 해주는 게 아닙니다. 많은, 많이 배운 학자들이 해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이천십사 년도 상반기에도 우리 교회가 이 예수 전하는 일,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열린 모임을 선포하고 영혼 추수주일을 선포합니다. 정말 마귀와 죄에 포로되어 고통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름 모를 질병과 여러 가지 마음의 병들, 이런 병들에 사로잡혀 고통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이들을 정말 그 모든 결박에서 놓아줄 수 있고 그 결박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분이 누굽니까? 의사입니까? 병은 고칠 수도 있고 못 고칠 수도 있잖아요. 의사 선생님들이 다 고치는 건 아니잖아요. 약 아닙니다. 우리가 보험을 들지 않습니까? 보험 들면 다 만사가 해결됩니까? 생명보험을 들지만은 그 보험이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게 아니고 우리의 생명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세상 오늘 이 땅에 사는 많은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 무언가에 포로되어 있는 귀신에 결박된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을 자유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소개하는 먼저 점치는 여자는 어떤 모습인가? 오늘 이 점치는 여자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랬어요. 오늘 이 여자는 뭐 철학이나 점성술을, 점수를 배워서, 점수를 배워서 어, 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 사로잡혀서 귀신의 조종에 따라 점을 치는 사람인데 아마 상당히 점괘가 용, 용한 것 같습니다.
이 빌립보에서 점하는 여자는 어떤 사람의 이성을 뛰어넘는 귀신의 초인적인 귀신의 어떤 의해서 붙잡혀서 이제 점을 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점을 치면 많이 맞으니까 그 사람을 주변에 둘러싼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나오는 이익을 하나의 어떤 뭐 주식회사처럼 그 여자 하나 내놓고 거기서 나오는 이익금을 분배하는 아주 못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여인은 얼마나 불쌍한 사람입니까? 귀신에 사로잡혀서 지정신 없이 살아가는 것도 정말 억울하고 불쌍한 일이고 남들이 도와줘야 될 그런 상황인데 오히려 그걸 이용하고 악용해서 돈벌이하는 못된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 이게요. 그래서 그 사람들 손에 붙들려서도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그 사람 손에서 벗어날 수, 그 사람들 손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중 결박을 당한 그런 불쌍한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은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서 바울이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문제 해결을 해준 거예요. 불쌍하다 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괴로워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못된 놈들이다, 너 어떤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하느냐가 아니에요. 근본 문제인 그 여인을 괴롭히고 그 여인을 혼란케 하고 하는 귀신을 몰아내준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몰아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못 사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 어떤 그리스도인에게 이런 권세가 일어나는 얘기예요. 어떤 그리스도인에게 이런 귀신을 몰아내는 능력이 일어나는 얘기입니다. 먼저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기도의 능력은 우리가 익혀 잘 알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되는데 하는 이론적인 건 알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이런 유가 나갈 수 있다. 예. 기도하면 병든 자가 고침을 받는다. 알고 있잖아요. 기도하면 사자 입도 망하 봉해버리고 그 사자의 굶주린 사자에게서도 물려 죽지 않고 살아나는 구원이 있다.
기도의 그 능력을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오늘 이 바울이 귀신을 내쫓는 그런 권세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그런 그 권세와 힘이 바울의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에게서 이런 권세가 일어난 그 원인이 뭐냐? 바울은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바울이 빌립보에 전도하러 갔습니다. 아니, 이 이제 소아시아로 가다가 유럽으로 복음 전하러 갔습니다. 네아폴리라고 하는 그리스의 아름다운 항구 도시, 옛날부터 더 아름다운 네아폴리 항구에 내렸습니다. 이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해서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큰 도시로 가려고 가다가 그 지금도 보면 그래요. 그 길목이 네아폴리에서 내려서 데살로니가를 갈 수 있는데 좀 가다가 우측으로 빌립보라고 하는 조그마한 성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빌립보라고 하는 조그마한 성으로 인도하셨어요. 자, 바울이 그 빌립보나 그 유럽으로 간 목적은 뭡니까? 예수 복음 전하러 간 거예요. 복음 전하러 갔지만 복음 전하기 전에 뭘 했어요? 기도하러 갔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가, 보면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루디아를 만난 거예요. 그렇습니다. 바울은 복음 전하는 일 목적을 가졌었지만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하는데 하나님과 통할 수가 없어요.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 하나님과 교제, 영이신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예, 교통하는 수단이 기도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하고 안 통하는데 무슨 능력이 나타나겠습니까? 무슨 역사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신통한 역사를 기대합니다. 신의 초인적인 역사를 기대합니다. 지금도 일어납니다. 그런데 하나님하고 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통하는 가장 통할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가 기도예요. 물론 불교에서도 기도합니다. 모슬렘에서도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도는 그냥 자기들의 소망을 그냥 구하는 거예요. 신에게 이래 주세요, 저래 주세요 구하는 것이지만 오늘 우리 기독교의 기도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나는 아무 공로도 없는 죄인이지만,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 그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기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되지만 하나님과 교통하고 통할 수 있는 영적 수단이 되지만 기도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의 사람만이 시험을 이기는 거예요. 시험이 없을 수는 없어요. 이 세상 사는데 늘 잘되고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성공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실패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걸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것, 그거 이기지 못하고 이제 자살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오늘 이런 많은 시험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오늘 예수님 말씀하기를 기도, 시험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라 그랬어요. 우리 기도하면서 오늘 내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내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많은 크고 작은 시험들을 기도하면서 이겨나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우리 성경 잘 아는 대로 마가복음에도 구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 제자들이 벙어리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놓고 막 귀신아 물러가라고 소리쳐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내려오셔서 그 귀신 들린 아이에게 벙어리 되게 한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나오너라, 귀신이 놀라서 도망가 버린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제자들은 아홉 명이 달라붙어서 막 귀신아 물러가라 해도 안 듣거든요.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왜 우리는 그렇게 귀신 뭐라는 악을 써도 안 됩니까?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 뭐라 그랬죠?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있을 수 없느니라. 답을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들 안 된다 안 된다고만 하지 마십시오. 실망하고 한숨 쉴 게 아니라 그 시간에 기도하자 이겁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권세가 일어나고 귀신이 물러가고 질병의 고침이 일어나는 그리스도인에게 나타난 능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하루아침이 되는 거 아닙니다. 평소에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도록 지금부터라도 다짐합시다. 아니 오늘 이 시간부터라도 주여, 나도 새벽을 깨울 수 있게 해주십시오. 다시 기도의 능력을 회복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 주십시오. 내가 예수 믿는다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내게 그리스도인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볼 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말이 되겠습니까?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권세, 귀신도 놀라서 도망가는 하나님의 권세가 일어나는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는 인정받아야 됩니다.
우리 사람들은 인정받기를 좋아하고 인정받으면 죽을 판 살 판 또 이렇게 잘합니다. 아이들도 그렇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그런데 이 아이들을 어, 하면서 공부 좀 못한다. 이 덩신아, 바보야. 니 그래가지고 뭐 학교 들어가겠냐? 뭐 어느 중학교 가겠냐? 니 갈 학교 없다. 니 그래가지고 안 된다. 빌어먹는다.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아이를 잘하는 걸 인정해줘요. 잘할 수 있는 건 뭐는 있어요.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먼저 내 자신이 나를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정말 내가 기도의 사람인가? 내가 정말 예수님 냄새를 풍길 수 있는 그런 예수쟁이냐? 교회만 그저 왔다 갔다 들락날락하는 그저 교인에 불과한가? 내가 내 자신을 알잖아요. 내가 나를 인정 못하는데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요, 예, 예수 믿는 사람 그냥 보지 않습니다. 저기 진짜 백인가 가짜 백인가 봅니다. 예. 저기 교회에 간다고 주일날 성경 찬송 끼고 뭐 새 옷 입고 이렇게 뭐 쫄랑거리며 가는데 하는 짓 하나하나 보니까 말도 행동도 보니까 저기 어떻게 예수 믿는 게 인색하고 어디 가서는 남한테 그저 이런 말 저런 말 이간 붙이는 말이나 하고, 그 예수 믿는 사람은 뭐 다른 사람도 보고 인정 안 받, 못 해주는 그게 어떻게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요. 하나님의 인정. 오늘 십칠 절 하반절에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그랬어요. 이건 누가 하는 말이냐? 귀신 들려서 점하는 여자가, 이 귀신 들린 사람도 바울이 하나님의 종이라 인정을 했어요. 여러분, 귀신은 귀신같이 합니다. 우리 속에 어떤 생각까지도 알 수 있어요, 귀신은. 그래서 이 귀신이 점괘를 잘 맞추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 귀신이 바울이 오니까 너는 하나님의 종이다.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가르치는 전도자라고 지 입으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바울의 신앙과 바울의 그 믿음의 정도를 귀신이 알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 앞에는 살짝 위장하거나 좋은 걸로 포장하면 사람하고는 통할지 몰라요. 그게 통할지 몰라. 우리가 교인들 가운데도 그저 기도하는 가면을 쓸 수도 있고 신앙 좋은 흉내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흉내, 가면, 가면 안에도 다 보시잖아요. 흉내인지 진짜로 하는지 다 아시잖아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겉과 속이 다르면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겸손한 모습을 보이면서도 속에는 자만과 교만이 있다면 하나님 알아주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귀신이 모르겠어요. 바울을 향해서 너는 하나님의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라 그래. 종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이 될 때에 그 사람 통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은 다 자기 과시를 합니다. 자기를 알아주기를 원합니다. 알아주면 좋고, 예, 알아주지 않으면 좀 섭섭해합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어뜸이 되고자 하느냐? 너희가 제일 큰 자가 되고자 하느냐? 그러면 오히려 종이 되라. 오늘 여기 바울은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종은 자기 게 없어요. 주인의 것을, 예, 주인의 말하는 대로 그대로 주인이 죽으라면 죽고 가자면 가고 서라면 서는 거, 마치 가축처럼 그렇게 인정을 받았어요. 종은 자유도 없고 주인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받았어요. 나의 나 된 것은 내 스스로 잘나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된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에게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능력이 일어나려면 하나님의 종으로 완전히 낮아질 때 하나님이 그를 큰 권세 있는 자로 들어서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는 종의 모습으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도록 우리의 삶을 정말 내 안에서 얼마나 내 생각이 많이 일어납니까? 내 생각을 쳐서 복종시키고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는 정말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무장돼야 합니다. 권세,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어, 예수 믿는 사람의 권세, 하나님의 권세가 일어나는 것은 우리 스스로에게서 일어나는 게 아니고 내 안에, 나는 죽고 내 안에 사신 그리스도로 무장될 때 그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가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하반절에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에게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그랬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기도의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져야 되고, 목사, 장로, 집사, 목자, 예, 그런 이름으로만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목사, 장로가 돼야 되고, 그 위에 뭡니까? 오늘 이렇게 기도하는 그리스도인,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의 종으로 낮아질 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충만해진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장이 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귀신 내어 쫓는 그 실제적인 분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서 정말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내 생각을 낮추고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스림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늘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훈련해야 됩니다. 훈련하는 가운데 우리는 점점 무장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장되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자가 아무리 불쌍하고 그 귀신 들린 자 주변에 그 파렴치같이 뜯어먹고 사는 그 사람들이 못됐게 보여도 그 문제를 해결할 분은 예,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에요. 불쌍히 보고만 있으면 뭐합니까? 우리 주변에는요, 예, 예수 믿지 않고 정말 어떤 가정에 보면 아직까지 술 귀신이 판을 쳐서 가정이 혼란한 가정들이 많고요. 자존심 귀신이 붙어가지고 별거 아닌 가지고 자존심 세우다가 가정이 깨지고 어려움 당하는 거. 그보다 아직까지 내가 죄인인 줄 모르고 죄에 결박되고 마귀 귀신에게 결박되어 자기 뜻대로 살지 못하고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다니는 방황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저들에게 살 길과 구원의 길을 누가 가르쳐주고 저들을 누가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누가 저들을 평안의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까? 바울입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많이 배운 학자가 하는 게 아니에요. 법을 많이 하는 사람은 법조인이 하는 것도 아니에요. 돈 많은 사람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자유를 줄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 이름밖에 없습니다. 오늘 그 예수 이름 권세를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우리 지역과 이웃과 오늘 이 대구와 세계 열방을 고치고 회복하고 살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금교회를 담임하는 박무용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인 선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뿐 아니라 탁구, 축구, 색소폰 교실 등을 열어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을 봉사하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아울러 성도 서로가 함께하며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